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은 또 많이 추운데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 능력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 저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에 그들의 하루하루에 함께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어서 우리 친구들 얼굴 정말 보고 싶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2021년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삶의 과정에서 잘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를 준비하시는 교육사님, 목사님 동행하여 주셔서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들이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으며 삶에 적용해 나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하는 새빛교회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기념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있는 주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여러분과 인사를 했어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기쁨의 성탄 인사 우리 같이 해볼까요? 자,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천사들이 전한 탄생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여러분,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하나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선물을 받게 돼요. 여러분은 이번 성탄절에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요? 아마 각자 받고 싶은 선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아주 귀한 선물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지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죄를 지은 후 사람들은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먼저 천사 가브리엘을 보내셨어요. 가브리엘은 기쁜 소식을 가지고 마리아라는 젊은 여인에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을 때 마리아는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을 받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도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예레미야 31장 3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지금도 사랑하고 계세요.
천사 가브리엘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너는 곧 아들을 잉태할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곧 태어나게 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그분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으로 세 가지 다른 격을 가지고 계시지만 또 한 분이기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삼위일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천사 가브리엘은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이 되어 곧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전해준 거예요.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어요. 그 성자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구원자라는 뜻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 이름의 뜻처럼 죄를 지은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는 중요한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었어요. 우리는 모두 죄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할 죄인이에요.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두 죄인이에요. 죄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모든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인 거예요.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없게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지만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분에게는 죄가 없으셨어요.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는 자신이 낳을 아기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마리아에게는 곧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요셉이었고 마리아는 요셉을 사랑했어요.
어느 날 밤 요셉이 잠을 자고 있을 때 꿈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는 요셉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도 구원자를 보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천사가 전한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마리아를 자신의 아내로 데려왔어요. 하나님은 마리아와 요셉을 사용하셔서 약속된 구원자를 세상에 보내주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으면 우리는 죄에서 구원을 받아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천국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빛교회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면 아무리 좋은 컴퓨터도 스마트폰도 예쁜 옷도 장난감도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구원이에요. 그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되실 수 있는 거예요. 다가오는 성탄절, 여러분 모두 최고의 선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더욱 기쁘고 즐거움 가득한 성탄절을 맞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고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성탄절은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의 날이며 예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심을 믿습니다. 이 사실을 주변에 널리 알리게 하여 주시고 성탄절의 참 의미와 기쁨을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